안녕하세요. 어, 일 차년도 연구 결과 발표를 맡은 이승익입니다. 제가 연구하고 있는 분야는 불확실성이 고려된 open world 객체 인식과 도메인 적응 기술에 대해서 어, 하고 있습니다. 자, open world에서의 어, 객체 인식을 하고 있는데, 이, 기본적으로는 object detection을 수행하는 것이고, 어, open world 상에서 도메인 adaptation을 고려해서 어, 객체 인식을 수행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발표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수행한 연구 결과를 간략하게 요약을 먼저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좀 더 상세한 기술 내용을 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object detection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open world에서의 object detection, 그리고 object detection에서의 도메인 adaptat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후에 이제 어, reference implementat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저희가 수행한 연구를 간략하게 한번 요약을 먼저 해볼게요. 그래서 어, 올해 저희의 연구 목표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불확실성이 고려된 open world 도메인 적응 기술 설계라는 제목 하에 저희가 했던 어, 연구 내용은 여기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홈 로봇이 운영되는 가정 환경에서 불확실성이 고려된 에, 이 객체 인식을 위해서 dataset, 필요한 dataset을 어, 먼저 확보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불확실성이 고려된 도메인 적응 기술에 대한 참조 기술을 어, 개발을 했습니다. 여기서 불확실성이라는 건 어, 쉽게 말하면 이제 오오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오디가 이제 out of distribution이잖아요.
즉 학습 때 보지 못했던 어떤 클래스를 여기서는 이제 불확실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한 학습할 때 보지 못했던 클래스의 객체는 어, rejection을 하는 하도록 어, 시스템을 구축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구현한 음, reference 모델이 오른쪽, 어, 오른쪽과 같은데요. 기본적으로는 객체 인식입니다. 그래서 인풋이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가면 그 객체에 따라서 어, 이렇게 어, 알지 못하는 객체는 오오디라고 하고 아는 객체는 어, 클래스와 bounding box를 출력해 주는 게 이제 어, reference implementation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객체 인식에서의 OOD 이 detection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dataset을 살펴보고 그 중에 이제 저희가 쓸 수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수집을 해서 dataset 필요한 dataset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오피스 삼십일 같은 경우에는 서른한 개의 클래스로 구축되어 있고 각각 도메인이 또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의 도메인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 각 도메인별로 약 이천 장부터 칠백 장까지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거 뭐 MNIST 엠데이터라고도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어, 약 어, 구만 개의 테스트 데이터고 육만 개 정도의 학습 데이터가 있습니다. DomainNet이나 COSDA dataset 등등 저희가 어, 확보를 해놓고 있습니다. COSDA dataset이 여기 보이는 것과 같은 dataset이고요. DomainNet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구현한 참조 기술은 아, 뭐 저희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넣어서 만든 것이 아니라 단순히 이제 참조 기술이기 때문에 기존 기술을 갖다가 아, 전체 파이프라인을 한번 구축해 보는 게 에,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파이프라인은 보시는 바와 같이 입력이 이렇게 들어가면 이런 이제 객체 인식 결과를 내놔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모르는 걸, 모르는 클래스의 객체는 모른다고 얘기를 해야 되고 아는 클래스의 객체는 잘 찾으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일단 어, 주어진 인풋에로부터 feature를 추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추출된 feature로부터 어, 객체가 있을 만한 후보 영역을 제안하는 object region proposal이 있고 어, 그 후보 영역 각각에 대해서 후보 영역 각각에 대해서 이제 어, 객체의 클래스와 어, 오오디인지 아닌지를 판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 시퀀스에 따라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어, 참조 모델 구현을 위해서 어, 세 개의 음, 기술들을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feature를 뽑기 위해서는 feature pyramid 네트워크를 통해서 어, multi-scale의 feature를 저희가 뽑고요. 그 다음에 오엘엔이라는 네트워크를 통해서는 어, class 의존적이지 않은 클래스 비의존적 어, 후보 영역을 제한하는 거죠. 객체의 후보 영역을 여기서 어, 제한하는데 특정한 클래스에 구애받지 않는 후보 영역을 제한하는 것이고, 그 이후에 이제 실제 객체 인식을 수행하는 뽑혀진 후보 영역에 대해서 실제 객체 인식을 수행하는 음, 아이가 이 보스라는 네트워크인데, 예, 이 아이는 어, object detection 뿐만 아니라 OOD detection 기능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태까지가 아, 저희가 일 차년도에 수행했던 연구 결과물의 간단한 요약이었고요. 좀 더 어, 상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아시는 바와 같이 객체 인식이란 건 주어진 객체의 클래스와 그리고 그 객체가 있는 영역을 나타내는 bounding box를 출력하는 게 객체 인식이 되겠습니다. 어, 기존의 이제 대부분의 객체 인식은 closed world, 즉 학습할 때 보았던 또는 사전에 미리 정의된 클래스의 객체들만 들어온다 또는 그러한 것들만 인식한다 라는 것입니다. 즉 학습할 때 보아, 보았던 클래스 외의 클래스가 들어오면 가령 요 이게 뭐 소, 소인가 소라고 합시다. 이런 소는 학습할 때 보지 않았는데 학습할 때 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소의 일부분을 우리가 pedestrian이라고 분류를 한 거죠. 이 pedestrian은 우리가 학습할 때 학습시킨 클래스인데 에, 이 부분을 사람이라고 이제 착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OOD 기능이 제대로 동작한다면 이 아이는 이제 오오디라고 우리가 판별을 해야 되는 아이인 거죠. 학습할 때 우리가 보지 않았던 클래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런 bounding box는 우리가 pedestrian이라고 예측을 하는 게 아니고 얘는 reject가 돼야 되는 거죠. 달리 말하면 오오디라고 우리가 아, 분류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OOD 기능이 동작하는 음, 시스템이라면 이제 이렇게 동작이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아, 이 아이는 우리가 학습할 때 보지 않은 아이예요 라고 해서 오오디라고 판별을 해줘야 되는 거고, 나머지 학습할 때 보았던 이런 차 같은 것들은 이제 제대로 분류를 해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궁극적으로 목, 목표하고자 하는 바는 이제 딥러닝 망을 object detector를 이제 딥러닝 망을 이용해서 어, 구축을 하게 되는데, 이 실험실에서 우리가 확보한 dataset을 가지고 어, 이 object detector를 학습을 시킨단 말이에요. 물론 OOD 기능도 같이 학습을 시키는데 실제로 우리 시스템이 운용될 부분은 이제 댁내 환경의 홈 로봇을 가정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학습할 때 이 데이터를 아무리 잘 모은다 하더라도 실제 각 가정의 환경과는 이제 차이가 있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조명이라든지 또는 뭐 같은 컵이라도 컵의 모양이 다를 수도 있고 등등 에, 이런 domain shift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반드시 필요한 게 domain adaptation 기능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domain adaptation이 됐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우리가 학습할 때 보았던 클래스는 잘 찾아야 되는 것이고, 학습할 때 보지 않았던 클래스는 이제 모르겠다라는 의미의 OOD 출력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reference implementation 어떻게 했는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그림이긴 한데요. 자, 이 부분을 feature extraction 부분을 일 번, object region proposal 하는 부분을 이 번, 그리고 object classification과 OOD detection 하는 부분을 삼 번이라고 번호를 붙여보면 예, 이 부분은 전체 이제 flow 상에서의 음, 이 표현이라면 이거는 이제 아키텍처적인 표현인데요. 인풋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우리가 backbone 네트워크, feature pyramid 네트워크를 저희는 사용했습니다. 에프피엔, 에프피엔을 이용을 해서 어, feature를 뽑고요. 각 feature에서 어, 뽑혀진 feature에서 이제 어느 영역이 후, 어, 객체가 있을 만한 후보 영역인지를 이제 제안을 합니다. 이 녀석이. 그러면 제안된 후보 영역이 여러 개 있을 텐데 이렇게 이제 후보 영역이 여러 개 있겠죠. 요 각각이 이제 이, 이 classification으로 예측하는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요 삼 번, 삼 번 녀석은 삼 번 아이는 삼 번 아이는 각 후보 영역에 대해서 어 이제 클래스를 예측을 하고요. 그 다음에 bounding box를 예측하고, 요거는 이제 기존의 전통적인 object detection에서 동일하게 수행했던 부분이고, 요 녀석은 하나씩 더 하는데 uncertainty score를 내놓습니다. 그래서 이 uncertainty score에 thresholding을 가해서 uncertainty score에 thresholding을 가해서 이, 이, 이 이상이면 이제 in data, in data라고 보고 요 이하면은 이제 OOD 데이터라고 보는 이렇게 분류 능력이 있어서 만약에 어떤 데이터가 요 안에 떨어진다, 요 안에 떨어진다 그러면은 얘는 이제 오오디라고 판별을 할 것이고, 어떤 입력 데이터가 여기 떨어진다 그러면 얘는 아이디라고 판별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각각의 이 세 가지 기술에 대해서 어, 잠깐 설명드릴 텐데, 첫 번째로 이제 backbone 네트워크. 이거는 이제 뭐 어, 기존에 가져 있던 거를 저희 썼습니다. Feature pyramid 네트워크 썼는데, feature pyramid 네트워크는 이, 이 feature가 각 스케일별로, 그러니까 resolution이 다른 feature를 여러 개 우리가 이용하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 구현에서는 이 다섯 스케일의 feature를 사용했습니다. 즉 여기 그림에서는 세, 세 개밖에 안 보이지만 우리는 이제 이거를 다섯 층을 묶어서 feature로 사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여기 이 번에 해당하는 요 녀석, 요 녀석이 이제 객체의 후보 영역을 추출하는 영역인데 이, 영, 이 녀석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수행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기존에 기존의 이 객체 후보 영역을 추출하는 녀석은 클래스 학습 데이터에 있는 클래스를 바탕으로 학습이 되기 때문에 이 녀석이 학습 데이터에 있는 클래스에 의존적이 됩니다. 즉 학습 데이터에 스무 개의 클래스가 있다. 그러면 이 스무 개의 클래스는 잘 찾겠지만 그 외의 녀석, 그 외의 객체는 백그라운드로 그냥 얘가 취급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객체에 있는 객체는 다 찾되 모르는 객체는 오오디라고 하고 싶은 거고 아는 객체는 카라고 분류를 하고 싶은 거지, 이게 모르는 객체를 아예 무시해서 없는 애 취급을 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근데 기존의 이, 요, 이 객체 후보 영역 추출하는 녀석은 얘를 아예 무시를 하는 거죠. 모르는 녀석이니까. 그래서 요만큼만 이렇게 하거나, 그래서 클래스, 여기 학습 시에 사용했던 클래스에 상당히 dependent한 객체 proposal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어, 그렇게 class dependent한 객체 proposal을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아, 이 오엘엔이라는 오엘엔이라는 기술을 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요 마찬가지로 하는 일은 이제 객체 후보 영역을 proposal을 하는 녀석인데, 기존에는 여기 이렇게 어, 삭제 표시된 기존에는 이 classification 정보를 썼습니다. 이 classification 정보라는 건 얘가 foreground냐 또는 백그라운드냐 이렇게 판별하는 녀석이거든요. 즉 foreground라는 건 기존에 학습할 때 봤던 클래 학습할 때 이 정의된 클래스들은 foreground로 분류를 해야 되는 거고 그 외에는 전부 다 이 백그라운드로 분류를 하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학습 시에 보지 않았, 이, 있지 않은 클래스는 객체임에도 불구하고 백그라운드로 취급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 녀석을 사용하면서.
그래서 이 오엘엔이라는 논문에서 제안한 방법은 이걸 쓰니까 이 객체 후보 영역 추출이 어, class dependent 하게 된다. 그래서 이 부분을 손실을 이, 이 classification에 해당하는 loss function을 아예 없애버리고 그냥 객체의 localization과 box regression만 사용을 합니다. 이 객체의 locali, localization이 classification을 대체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그 클래스 정보를 활용하지 않고 객체의 위치만, 객체의 위치 정보만 이용해서 이 후보 영역을 프로포즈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 이, 이 논문에서 사용했던 요 localization quality 요 부분을 에 대응하는 이제 손실함수가 있을 텐데, 이 손실함수의 개념은 이 센터를 얼마나 잘 아, 우리가 어, 출력을 해주느냐에 따라 달랐습니다. 이 알피엔 이 stage라는 놈이 결국에는 각 anchor box, 우리가 object detection 하면 anchor box 기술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각 anchor box의 이 센터가 센터가 이 ground truth box, 즉 우리가 학습 데이터에 보면은 이제 ground truth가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 이 ground truth box의 센터랑 얼마나 가까운가를 따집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우리의 anchor box, anchor box의 포지션이죠. 요 놈이 여기 해당하는 놈이고요. 이 anchor box의 포지션이 이 ground truth의 센터, 색깔이 좀 색깔을 구분해서 하기 위해서 이 ground truth의 센터와 얼마나 가까우냐가 이제 centernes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ground truth의 클래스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요. Ground truth의 이 bounding box만 고려하고 이 anchor box의 중심점이 이 bounding box 안에 들어있는 경우에 centerness를 고려를 해서 어, 우리가 손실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센터랑 많이 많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손실이 이제 커지는 그런 의미 되겠습니다. 그 가령 이 아이의 경우에 이 아이의 경우에는 여기가 센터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이거보다 한 단계 왼쪽에 있는 요 아이, 요 아이는 센터가 이쪽으로 살짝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얘의 이 이미지상에서의 좌표가 좀 더 왼쪽이니까. 그래서 이 두 아이를 비교해 보면 요 아이와 요 아이, 얘는 요 아이가 손실이 더 크고요. 요 아이는 손실이 더 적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아, 객체의 localization quality를 measure를 하게 됩니다.
뭐, 그 외에 bounding box regression은 기존에 있던 음, 객체 인식의 기술하고도 동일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이 centerness, centerness를 이용을 해서 요 아이를 학습시키고, 그래서 나온 proposal 중에 이제 좋은 프로, proposal만 뽑아서 다시 이 IOU, 아이오유를 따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요 아이는, 죄송해요. 다시 이렇게 지우고 보면 요 아이는 center score를 이용해서 학습이 되고 요 아이는 IOU score를 이용해서 학습이 됩니다. 그래서 센터만 가지고는 음, 이 영역이 얼마나 겹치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영역의 overlapping이 많이 되면 좋기 때문에 이 아이오유도 같이 사용해서 loss 두 개를 이용해서 이 도메인 indepen 어, class independent한 객체 후보 영역 추출기를 학습하게 됩니다. 자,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영역인 이 이제 객체, 실제적인 객체 인식을 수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우리 박스 객체 후보 영역 추출기가 뽑아낸 여러 후보 영역 중에 이제 각각을 여기다 넣는 거죠. 그러면 요 object detector가 하는 일은 결국에는 이 후보 영역에 대한 클래스 분류, 분류를 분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박스 영역을 살짝 미세 조정해줘서 좀 더 정확하게 박스 영역을 예, 맞춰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나오는 게 이제 uncertainty인데 얘가 아, 우리가 OOD 데이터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는 이 스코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러면 OOD 기능을 어떻게 했느냐? 사실 이 uncertainty score라는 건 logistic regression이에요. 그래서 영과 일 사이의 값을 갖도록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영이면 어, 어, 오오디고 일이면 이제 real 데이터라고 보는 거죠. 우리가 아는 클래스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얘는 사실 그렇게 되면 이 binary classification을 수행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죠? Binary classification. 그렇게 하려면은 사실 우리는 어, 그 Binary classification에서 두 가지 dataset이 필요하죠. Real 데이터와 아, fake 데이터가 필요한데, 자, fake 데이터를 얘가 어떻게 생성을 해서 요 아이한테 전달해 주냐면, real 데이터는 물론 여기서 오는 데이터가 real 데이터입니다. Fake 데이터는 이렇게 가는 게 fake 데이터고요. 그래서 fake 데이터는 어떻게 생성해 줬냐면 이 그 각 bounding box, 제한된 각 bounding box에서 각 클래스별로 우리가 feature를 clustering 해보면 이렇게 이 Gaussian으로 모델링을 합니다. 그래서 색깔이 다른 건 개별 다른 클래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색깔별로. 그래서 그림에, 그림에서는 세 개의 클래스가 예시로 주어져 있는데, 그래서 각 클래스에 이제 여기 하나하나가 각 object라고 보면 됩니다. 이게 object이고, 그러면 얘네들을 가, 어, Gaussian으로 모델링하면 이제 이 외부로 갈수록 확률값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일정한 어, 거리만큼 떨어진 녀석들을 우리가 샘플링을 해내면, 즉 이 그림에서는 얘네들이 되겠죠. 얘네들이 이제 OOD 데이터이다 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모아서 이렇게 같이 전달해 주면 얘는 real 데이터, 즉 요런, 요런 놈들이죠. 요런 놈도 받고 또 이 OOD 데이터도 받습니다. 그래서 얘를 binary 분류를 하도록 학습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이제 뭐 실제 내부적인 아키텍처인데 어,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학습을 시켜, 시켜봤는데 저희가 in 데이터로는 Pascal VOC dataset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Pascal 브이오씨에는 스무 개의 클래스가 정의되어 있고 각각의 클래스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습 시에 사용했던 OOD 이 dataset은 학습 시 사용한 게 아니고 이 training dataset이 아니고 test dataset에 있어야 되는 놈인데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총 팔십 개의 클래스가 있고요. 어, 얘네들을 이제 우리가 오오디로 사용을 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 그 결과를 한번 보면 in dataset은 Pascal 브이오씨고 OOD dataset은 MS COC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직접 테스트한 결과 이거고 요 나머지는 이제 이 보스라는 원래 논문에서 제안된 어, 어, 제시된 값들입니다. 살펴보면 이 BOSS ResNet 오십, 이놈이 이제 논문에서 사십칠 점 오삼이 나왔다고 했는데 저희가 직접 실험해 본 바로는 약 오십오 점 일사. 이거는 false positive rate이기 때문에 낮을수록 좋거든요. 살짝 성능이 저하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에이유알씨는 높을수록 좋은 놈인데 원래 논문에서는 팔십팔 점 칠공인 반면에 저희가 해보니까 팔십육 점 구팔 해서 살짝 떨어진 걸 알 수가 있고요. 엠에이, 엠에이피도 사십팔 점 구에서 사십팔 점 팔, 뭐 이거는 뭐 같다고 볼 수 있겠죠. 반면에 저희가 reference로 구현한 이 BOSS OLN, 즉 이 객체 후보 영역 추출하는 부분들을 저희가 어, 갈아치웠습니다. 요거에서 후보 영역 추출하는 부분을 갈아치웠어요. 오엘엔으로. 그래서 보니까 에프피알은 조금 더 떨어졌죠. 그리고 에이유알씨는 뭐 그게 살짝 오르긴 했지만 예, 조금 올랐습니다. Mean average precision은 오히려 더 떠, 어, 성능이 안 좋아졌고요. 네, 뭐 이게 뭐 어, 일단 reference 구현이고 저희가 아무런 최적화나 뭐 이런 부분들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수치 자체는 그냥 큰 의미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어, 이렇게 reference 구현을 해서 수치까지 얻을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 구축이 됐다. 그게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이 qualitative result를 한번 보면은 이게 이제 예, 논문에서 논문 논문에서 제시된 방법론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저희가 reference 모델로서 구현한 방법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다가 object proposal 하는 놈, 요 놈을 우리가 교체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 논문도 원래 object detection하고 어, 오오디를 다 같이 할 수 있는 놈이에요. Object detection 플러스 오오디를 할 수 있는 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파란 색깔로 이러는 건 이제 object detection이 됐다라고 어, 하는 놈들이죠. 물론 이거는 이제 오인식이긴 하지만 에, 자기가 아는 클래스 중에 하나로 매핑을 시켜 놓은 겁니다. 반면에 이 부분은 후보 영역으로 추출이 되긴 했지만 오오디라고 이제 판별이 난 부분이죠. 요 녹색으로 된 부분은. 자, 그러면 이 원래 논문의 결과와 비교해서 저희가 reference 구현한 부분을 좀 살펴보면 언뜻 봐도 약간 그 bounding box의 proposal이 좀 더 많이 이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bounding box 프로 어, 호, 어, 객체 후보 영역을 추출할 때 class independent하게 학습을 해놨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수의 후보 영역이 이렇게 제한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도 보면 두 개인데 여기는 하나만 나왔고요. 여기도 하나인데 여기는 두 개가 이렇게 나왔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후보 영역이 없는데 있고요. 여기도 요 놈이 missing했는데 우리 여기 찾았고요. 이런 식으로 어, 많은 수의 어, 객체 후보 영역을 추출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보시겠지만 OOD, 모르겠는 건 오오디라고 분류를 하죠. 그래서 약간 차이점이 있는 게 이 원래 논문에서는 이 부분을 horse라고 어, 인식을 한 반면에 우리는 이거를 오오디라고 인식을 했죠. 얘는 사실 horse가 아니라 zebra가 되겠죠. Zebra가 되겠고, 그리고 이 녀석은 아예 원래 방법은 찾지를 못했는데 우리는 이렇게 찾았고, 찾았는데 보니까 아, 얘는 학습할 때 본 클래스가 아니야 해서 오오디라고 판별을 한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그렇게 에, 해서 실제로 뭐 저희가 비디오로 어, 실시간 동영상을 에, 동영상 시연을 한번 했는데 보시면, 네, 이거는 그래서 어, 시스템을 입력으로 웹캠을 사용을 해서 다루는 어, 프레임별로 우리가 분류를 한 겁니다. 그래서 파란색으로 나오면 이제 in class로 분류를 한 거고요. 녹색으로 나오면 OOD 클래스라고 분류를 한 것이 되겠습니다. 네, 뭐 대충 이런 식의 에, 흐름이 에, 파이프라인이 구축돼서 reference 구현이 완료됐다라는 거라고 어, 의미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